레드락 카지노가 있는 그 다운타운 섬머린 쪽이 있고, residential 쪽으로는 이제 제일 먼저 만들어진 섬머린 노스가 있고, 그 다음에 사우스 웨스트랑 좀 연결이 되어져 있는 그 듀랭고 카지노가 있는 근처에 섬머린 사우스가 쭉 있고요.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이 섬머린 지역 중에서도 굉장히 newer한 신생, 신시가지라고 할 수 있는 섬머린 웨스트고, 섬머린 웨스트 중에서도 그랜드 파크 빌리지라는 정말 또 newest한 그런 지역이거든요. 거기서 제일 먼저 이제 오픈한 게 이제 builder가 KB예요. 네, 지금 있는 곳은 그 KB 이제 커뮤니티 이름이 알탄이라는 곳인데 컬렉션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. 단층짜리랑 지금 저희가 있는 2층짜리인데 3,000 square feet이 넘는 요 두 가지 종류가 있는 이름이 이제 Reserves고요. 이제 starting price가 한 80만 불 정도가 되거든요. 단순하게 3,000 square feet에 한 80만 불 하면은 square foot당 가격이 사실은 300이 안 되잖아요. 한 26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럼 섬머린 웨스트 중에서는 진짜 가성비 끝판왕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서 인기가 너무 많아서 벌써부터 waiting list가 있다.